안녕하세요. 토공모 밴드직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그 토지 가격, 매수 타이밍, 또 가격에 대한 적정 가격을 조사하는 방법 공부하셨는데요. 자, 지난 시간에 현재 구획 정리 사업, 토지 구획 정리 사업 환지 방식으로 예정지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. 그래서 그 토지 가격을 그 주변에 환지 방식으로 개발되어 있는 토지의 현재 가격을 비교를 해서 과연 내가 토지를 매수할 수 있는 적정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토지의 적정 가격, 그 환지 방식으로 현재 예정이 되어 있는 지구는 지구가 아니죠. 지역은 토지 가격이 제가 보니까 한 100만 원 정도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그 주변 토지의 환지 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구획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죠. 공공용지도 있고, 현재 이 지역의 토지를 2007년도에 보면 매매가 59만 원에 이루어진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그 전 토지하고 그 전에 구획정리 예정지하고 가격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2016년 물론 용도 지역은 그 전에 토지도 이 토지도 다 자연 녹지 지역이었습니다. 현재 여기는 이제 주거 지역으로 바뀌었고요. 그래서 2016년도에 100만 원 정도 또 매매가 한 건 이루어졌네요. 그 전에 보신 토지도 좀 비슷한 내용이었죠. 자, 그래서 현재 2022년에서 2024년 현재 구획 정리가 끝나서 이 지역은 뭐 주거지역, 일반 주거지역과 준주거지역으로 구분이 많이 되어 있던데, 가격을 보시면 완공이 돼서 정리가 끝났는데, 제가 물론 이제 감보율은 아직 조사를 안 했는데요. 정리가 끝났는데 토지의 거래를 보시면 뭐 300에서 한 570만 원 정도 가격 차이 갭은 큰데, 이 가격의 차이는 뭐 그 위치라든지 또 개인의 사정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되어 있겠죠. 하지만 일반적으로 지금 거래되어 있는 가격은 300대에서 호가 최고는 작년에 570만 원까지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과연 이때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전에 토지가 현재 100만 원이라고 보면 일단 감보율을 우리가 50%다. 즉 내가 100평을 가지고 있는데 구획정리 사업이 되어서 완공 후에 감보율을 50% 적용받아서 50평을 받았다. 자, 그러면 100만 원이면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 토지는 200만 원이 되는 거죠. 자, 200만 원에 매수를 했을 때 그 주변 토지가 현재 이러한 식으로 구획정리가 완료된 후에 시세가 300에서 570이다. 예를 들어서 이 중간 가격으로 따지면 저희가 400을 잡아보면요. 400을 잡아보면 구획정리 예정지구의 토지를 100만 원에 샀지만 50%의 감보율을 예정하고 100평을 샀다. 그럼 저희가 200만 원의 매수가가 되는 건데요. 200에 사서 완공 시점에 한 400이다. 그럼 100% 수익률이 나는 거죠. 자, 그런 식으로 저희가 가격을 조사할 수 있다는 걸 지금 예시를 드리는 겁니다. 그렇게 하시라는 <laughs> 말씀이 아니고요. 그래서 우리가 전전 시간에 토지 가격을 조사하는 방법은 주상공록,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의 가격, 중심지역을 조사하고 또 그 주변 지역을 조사하고 또 매수와 또 매도 타이밍을 또 조사하고 또 그러면은 제일 궁금해하는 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인데 보시면은 자, 토지 매수 매도 타이밍. 항상 저는 많은 분들에게 교육을 할 때 또 강의를 할 때 땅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매도를 해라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. 여기 보시면 소문과 뉴스와 착공, 완공, 완공 후 임대 수익이라고 적어놨는데요. 토지는 요때 사서 파는 게 수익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착공 때까지. 자, 소문이라는 거는 현장, 관심 지역의 현장을 다녀보면 아, 여기에 뭐가 들어온대, 고속도로가 생긴대, 뭐가 또 산업단지에 개발된대, 그런 소문이 무성하죠. 자, 그럴 경우에 어떠한 토지 조사와 현장 조사를 통해서 우리들이 토지를 매수했다. 그럼 요때 매수를 하면 뉴스라는 거는 도시관리계획에 의해서 이제 확정, 또 여러 가지 방법, 고시공고문을 통해서 확정되었을 때 토지 가격이 가장 많이 상승을 하죠. 그리고 착공 때 또 한번 상승을 하고요. 물론 소문에 사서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올랐다가 잠잠합니다. 또 뉴스도 마찬가지고요. 올랐다가 또 잠잠하고 착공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토지는 소문과 뉴스와 요 착공, 요 시기에 매수를 해서 매도하는 것이 가장 수익이 많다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고요. 또 물론 완공 때, 요때 사서 완공 때 팔면 수익은 더 크겠죠. 하지만 시기적으로 장시간 투자가 되는 거고 장기 투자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 것이냐, 소문에 사서 착공에 팔 것이냐, 소문에 사서 완공에 팔 것이냐, 또 뉴스에 사서 착공에 팔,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본적인 자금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자금에 대한 계획을 세워서 움직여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완공이 된 후에 토지를 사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 봅니다. 그때는 어떠한 그 정주형 요건에 따라 사람들이 들어와서 건물을 지어서 쓰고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에 건축물을 지어서 임대 수익을 노리는 타이밍으로 봐야 되고요. 실제로 이 사진은 저희들이 현장에 가서 세종에서 서울 간 고속도로 현장입니다. 그럼 결국은 지금 얘네들의 토지는 착공이라는 소리죠. 그럼 착공에 샀을 때는 완공 때, 완공 이전에 매도를 하는 것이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과연 요 시점이 여러분들이 어디쯤일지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이미 착공된 지는 상당히 오래됐지요. 자, 그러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문이 돌 때 땅을 사놓으면 가격이 뉴스에 가장 많이 오르는데 오르다가 계속 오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유지를 한다는 소리죠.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착공 때 또 오르고 이런 단계를 여러 번 반복을 하는데, 그래서 우리가 뭐 토지의 삼승법칙이라도 얘기하죠. 뉴스, 착공, 완공. 그래서 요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정해야 되는데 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요즘 그 용인이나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이 가는 고속도로 인터체인지 주변에 가면 과연 그 지역이 지금 소문, 뉴스, 착공, 완공 어떤 단계냐를 여러분들이 잘 뭐 분석은 쉽지 않습니까? 지금이 어떤 단계인지는. 자, 그랬을 때 그 단계의 가격이 적정 가격인지는 이전 시간에 토지의 가격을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셔서 지도를 한 장 가지고 분석을 하셔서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전부 옳다고는 생각 안 하고요. 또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이 유튜브에서 많은 말씀 해주시는데 토지는 제 경험으로는 여러 가지 단계가 있고 가격을 조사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는 게 사실 그거잖아요. 아, 이게 적정 가격이냐? 그러면 이게 적정 가격이냐면은 지금 소문뉴스 착공 완공지 어느 단계인지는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소리죠. 자, 그러면 그 단계에 가서 토지 가격을 조사해 보시면 요새 사이트 좋지 않습니까? 밸류맵이라든지 여러 가지 토지의 실거래를 조사해 보시면 상당히 지금 어느 단계인지를 알 수 있고, 또 이때 왜 토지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 우리가 투자를 한다는 것은 리스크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안 되었을 때, 또 내 예측이 약간 빗나갔을 때 어떤 법률적인 분석을 통해서 리스크가 없게 하려면 토지 공부를 해서 그것을 복합적으로 이런 투자 단계에서 내 법률적인 분석을 해서 토지를 매수하신다면 그만큼 리스크가 관리가 된다는 소리죠. 뭐 그런 말씀을 오늘 얘기 들었고요. 전반적으로 지금 세 타이밍 동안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토지의 가격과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앞으로 또 많은 현장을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현장의 매물을 소개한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들어주시느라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